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월 칠일 수요일입니다. 모세와 맺으신 언약, 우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함께하고 있는 저는 포트리 교회를 섬기는 김현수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모든 만물을 만드시고 그 만물 속에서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알게 하시며 또한 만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할 수 있도록 관계 속에 사랑을 허락하여 주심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수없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도 특별히 한 사람을 지목해서 사랑하고 그에게 은혜를 베풀며 그를 통하여 특별한 언약을 하셨던 모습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언약이 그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 민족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얼마나 세상 사람들을 사랑하고 아끼시고 구원하시기 위하여 애쓰셨는지를 바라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들은 그러한 위대한 하나님의 귀한 모습들을 한 민족과 다시 언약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통하여 이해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리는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이 주님 앞에 드리는 기도가 마음속에 간절함과 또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기를 원하는 소원이 있사오니 주님이시여 함께하여 주셔서 그들의 모든 기도를 주님 안에서 이루어 주시고 해결하여 주시고 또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기도를 드릴 때마다 주님의 거룩하심을 마음속에 모시고 살아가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 되게 도와주셔서 주님, 그들의 삶을 통하여 주님을 경험하고 경험된 그 주님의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오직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분명하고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이끄시고 지혜 주시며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출애굽기 육 장 일 절부터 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을 더함으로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을 더함으로 바로가 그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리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나는 여호와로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의 우거하는 땅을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을 삼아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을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어내며 그 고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큰 재앙으로 너희를 구속하여 너희로 내 백성을 삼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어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로라 하셨다 하라. 하나님은 어떤 언약에 대해 말씀하고 계셨습니까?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셨던 그 약속을 다시 한번 상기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기로 하셨다고 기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강한 손을 더하심으로 바로가 그들을 보내고 바로가 그들을 급기야는 쫓아내겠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그 모든 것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출애굽 후에 시내산에서 언약을 받았는데요. 그 언약은 속박으로부터 구출이라는 맥락에서 주어졌습니다. 또한 그 언약에는 죄의 용서와 구속을 위해 하나님께서 희생제물을 준비하시리라는 약속도 함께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언약도 다른 언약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은총이 백성들에게 확장된 은혜의 언약이었던 것입니다. 이 언약은 여러 가지 면에서 아브라함과 맺었던 언약의 주요 강조점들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그것은 하나님이 그분의 백성들과 맺은 특별한 관계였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들은 큰 민족이 될 것이었어요. 세 번째로 순종이 요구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순서에 주목해 보면 먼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이 지켜야 할 율법을 주십니다. 복음에 있어서도 이 순서는 마찬가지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먼저 죄로부터 구원하시고 그리고 우리 안에서 율법을 주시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언약은 은혜의 언약이었고요. 죄의 속박에서 건져내실 구속의 표본이었습니다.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라는 말씀에 나타난 관계를 살펴보시면 그들이 하나님께 특별한 존재들이 될 것이고 하나님도 그들에게 특별한 존재가 되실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특별한 존재가 되기를 원하실 뿐만 아니라 그들 또한 하나님께 특별한 존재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와도 이와 같은 관계를 맺고 싶어 하십니다. 이 부분을 신의 언약이라고 하는데요. 이 신의 언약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에서 십오 장이 중요하다면 출애굽기에는 또 이십사 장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창세기 십오 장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셨다면 이제 출애굽기 이십사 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나라와 언약을 맺는 장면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 출애굽기 이십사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이른 아침에 일어나 산 아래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지파대로 열두 기둥을 세우고, 여기에 보시면 제단이 나오고 열두 기둥이 나오죠. 두 나라가 언약 체결식 할 때 짐승의 중간을 쪼개어서 좌우 두 제단 위에 올려놓는다고 했는데, 두 제단은 언약 당사자들, 즉 하나는 강대국을 하나는 약소국을 상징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한쪽 제단은 언약주 하나님을 상징하는 것이고요. 다른 한쪽 열두 기둥은 언약종, 이스라엘 백성을 상징하는 것이죠. 이때 언약 체결식 하니까 짐승을 잡고 중간을 쪼개야 되지 않을까요? 오 절에 보니까 짐승의 중간을 쪼갠다는 말이 나오지 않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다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청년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소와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하고, 언약 체결의 관점에서 볼 때 짐승의 중간을 쪼개든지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다고 하든지 둘 중 같은 개념인데요. 즉 언약의 서약제사라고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레위기서를 보면 번제와 화목제가 나오는데 이 언약을 체결하거나 갱신하거나 서약하거나 기념하고 기억할 때 드리는 대표적인 제사가 바로 번제와 화목제입니다. 이 번제와 화목제, 이것들을 검색해보면 여러 가지 부분들을 분명하게 인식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사실 모든 제사들이 다 언약과 관계가 있는데요. 특히 토단이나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는 경우는 여지없이 이 언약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제사임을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번제와 화목제가 언약에 관하여 쓰인 사례를 몇 가지 살펴보면 어, 여호수아 팔 장 삼십일 절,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이외에 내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그랬어요. 또 사무엘하 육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또 언약의 저주가 멈추게 해달라고 제사를 드릴 때 또 실시했어요. 사무엘하 이십사 장 이십오 절에 보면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그랬어요. 아무튼 번제와 화목제라는 단어들이 함께 있을 때는 앞뒤에 언약과 관련된 사건들이 나오는지 유심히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 출애굽기 이십사 장 육 절에서 팔 절을 보면 피 뿌리고 맹세하는 장면이 나오죠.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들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하면서 피를 뿌립니다. 피를 제단에 뿌린 것은 하나님께서 언약의 복과 저주를 맹세하시는 장면이고요. 피를 백성에게 뿌리는 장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의 복과 저주를 맹세하는 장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피를 뿌리면서 이는 여호와께서 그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칠 절에 언약서도 나오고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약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그리고 구 절부터 보시면 아주 특별한 기록이 등장하는데요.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을 직접 대면해서 살 수 있는 사람들은 없었어요. 하나님은 영이시고 소멸하는 불이시고 빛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볼 수도 대면할 수도 없는 존재로 등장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아주 특이한 기록이 나타나죠. 구 절부터 십일 절이에요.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칠십 인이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보니 그의 발 아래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이 말씀을 보면 언약을 체결한 후에 이스라엘 대표자들이 시내산 꼭대기에서 하나님을 보고 함께 먹고 마셨다는 기록이 나오죠. 지금 이스라엘 대표자들하고 하나님하고 언약의 만찬, 즉 언약 잔치하는 장면이죠. 언약하면 언약하고 난 다음에 서로 언약서를 주고받고 인으로 이렇게 치고 난 다음에 신들의 이름으로 축복과 저주를 하죠. 음, 이제 언약주가 언약종을 왕궁으로 초대를 합니다. 즉 강대국이 약소국을 초대해요. 그래서 거기서 언약 잔치를 합니다. 이 잔치를 할 때 떡과 포도주 마시죠. 이때 먹었던 것이 떡과 포도주라는 사실입니다. 십 절에 보면 청옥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것은 아마도 왕궁하고 비슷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이 주어집니다. 우리가 흔히 십계명이라고 하는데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십계명을 뭐라고 하는지 한번 볼까요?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사십 일 사십 야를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판들에 기록하셨더라. 그랬어요. 십계명은 언약의 말씀이에요. 다시 말하면 십계명은 언약서입니다. 여호와께서 친수로 친필로 기록하신 약정서입니다. 따라서 십계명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언약 관계를 증명하는 증명서입니다. 결혼하면 혼인신고서하고 자녀를 출생하면 출생신고서하고 주민등록이나 호적에 올라가는 것과 마찬가지이죠. 이 언약의 말씀, 즉 십계명은 언약 관계를 결속시켜줍니다. 십계명은 인간 사회에서 가장 기본적인 다섯 가지 언약 관계에 대한 결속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계명부터 네 번째 계명까지는 하나님과 인간의 언약 관계를 말해주죠. 다섯 번째 계명은 아버지와 아들 간의 언약도 나오고요. 일곱째 계명은 부부 간의 언약을 말하고 있습니다.
넷째 계명에 보면 주인과 종의 언약도 나오죠. 여섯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계명은 공동체와 이웃과의 언약 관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계명은 단순히 순종 여부의 시금석으로 뿐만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의 나라의 뼈대를 이루는 아주 다양한 언약 관계를 유지하고 결속시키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죠. 따라서 십계명을 순종하면 할수록 개인과 가족, 이웃 공동체, 나아가 국가적으로 더 깊은 언약 관계로 결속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거래를 할 때 계약서를 쓰지 않습니까? 몇 장을 써요? 한 장만 쓰는 거 아니잖아요. 두 장 써서 나누어 갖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십계명도 언약 문서예요. 그래서 계약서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두 장을 써서 나눠 가져가야 돼요. 그런데 옛날엔 종이가 없었으니 돌판 위에 계약서를 썼던 것입니다. 계약서를 쓸 때는 두 장을 다르게 쓰지 않죠. 똑같이 씁니다. 똑같이 쓰고 똑같이 날인하죠. 그래서 이 언약궤가 둘, 두 개가 양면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두 돌판은 똑같은 내용이 적혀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모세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증거의 두 판이 그 손에 있고 그 판의 양면이 양면 이편 저편에 글자가 있으니, 양면으로 써져 있죠. 이 언약의 징표입니다. 언약 서조 그리고 계약서라는 것입니다. 이 언약의 돌판을 직접 하나님께서 준비하셨고 하나님의 친수로 기록하셨습니다. 십계명은 하나님의 자필 계약서예요. 우리가 계약서에는 다 쓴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는 것이 있죠. 그게 바로 도장을 찍는 것입니다. 도장을 안 찍으면 계약서가 효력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 언약 문서에도 언약 당사자의 이름과 인이 들어가야 합니다. 왕의 인장에는 세 가지 중요한 요소가 포함되어 있죠. 왕의 통치 범위, 신분, 이름. 예컨대 대한민국 대통령의 인장에는 대한민국 대통령 누구누구 누구 이렇게 세 가지 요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십계명을 다 기록하시고 별도로 인장을 찍으시는 대신에 계명 자체의 도장을 찍어 두셨습니다. 그런데 몇 번째 계명에 두셨을까요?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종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의, 여호와인 줄을 너희로 너희가 알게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는 넷째 계명, 안식일 계명이 하나님의 언약의 인장이 찍혀 있음을 보게 되는 것이죠. 과연 그렇습니까? 이 언약주의 통치 범위, 신분, 이름이 넷째 계명에 다 포함되어 있을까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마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나님 이름 나왔죠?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만들고, 장소 나왔죠? 일곱째 날에 쉬었습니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예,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잖아요. 창조주이신 것입니다. 이 땅을 창조하신 여호와. 예, 맞습니다. 안식일 계명에 하나님의 언약의 도장이 찍혀 있어요. 통치 범위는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 즉 온 우주입니다. 그리고 언약주의 신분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드신 창조주시죠. 그분의 이름은 여호와이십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육 절을 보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을 영원한 언약으로 삼는 것과 동일시합니다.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으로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니. 그랬어요. 십계명의 순종은 언약 관계를 결속시킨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 부모와, 부모와 자식 간의 언약, 부부 간의 언약, 주인과 종 사이의 언약, 이웃 사이의 언약. 그런데 이 모든 언약들을 총망라한 계명이 바로 안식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선지자왕 백팔십칠 페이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언약을 깨뜨리지 않으실 것이며 당신께서 하신 말씀을 변경하지도 않으실 것이다. 당신의 보좌가 불변인 것처럼 당신의 말씀도 영원히 굳게 설 것이다. 심판 때에 하나님께서 친히 분명하게 기록하신 이 언약이 나타날 것이며 온 세계는 무한하신 재판장의 법정 앞에 고발되어 형벌을 받게 될 것이다. 시내산 언약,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오늘날 우리에게 언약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간접적으로 볼 수 있고 또 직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은혜와 능력으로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영감의 교훈 있겠습니다. 수세기 전에 아브라함에게 예언적 이상 중에 나타났던 역사가 그날 완성되었다. 사백 년의 기간이 찼다. 그 같은 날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군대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더라.
부조와 선지자 이백팔십일 페이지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죄악 세상에서 저를 구원해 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약속의 땅을 향해 전진해 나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함으로 세상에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를 승리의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 주님의 능력을 붙드는 귀한 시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 각자 개인 기도하시고요. 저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